안녕하세요. 다이노포스티비 채널의 강서윤입니다. 오늘은 레고 닌자고 그 칠공칠사육 콘드라이 콥터의 공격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안에는 스카일라, 마스터첸, 그 아나콘드라이 병사가 들어있어요. 여기 스카일라가 타고 다니는 플라이어예요. 어, 멋있게 생겼죠? 이 콘드라이 콥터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여기 레오, 나 촬영 중이니까 저리 가서 놀아. 여기 날개가 이렇게 움직여요. 여기 프로펠러도 이렇게 돌아가고 이렇게 움직여요. 반대쪽도 이렇게. 여기 이것도 이렇게 움직여요. 여기 해골 부분도 이렇게 움직이고요. 그리고 여기 이 부분에 두 명을 태울 수 있어요. 여기는 마스터 첸. 잘 안 들어가죠? 그리고 여긴 아나콘드라이 병사가 탈 수 있어요. 어, 그리고 여긴 이렇게 네, 그물을 발사할 수 있어요.
응, 다시.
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시죠? 그리고 여기 스프링 슈터가 두 개 달려있어요. 동시에 발사해볼게요. 약하죠? 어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걸 올리면 이렇게 움직여요. 어. 어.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전 더 멋진 레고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